저는 오늘 2023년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이 꼭 함께 기억해야 할 게 있습니다. 첫째는 부모가 자녀들에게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따라해보세요. 같이 가르치자. 가르쳐야 해요. 뭘로 가르쳐야 해요? 오늘 성경이 말해줘요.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양육이라는 말은 가르치라 그 말이에요. 가르치는데 뭘 가르쳐야 하냐면 딱 하나 가르쳐야 해요. 정체성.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너는 하나님의 딸이다. 이것만 가르쳐요. 다른 게 없어요. 그러려면 어머니와 아버지가 자식들과 함께하는 이 공감대가 있어야 해요. 이게 같이 있어야 해요. 아버지 마음이 어떤지, 어머니 마음이 어떤지, 아들 마음이 어떤지, 딸 마음이 어떤지 이게 너무 멀어져 있어요. 이게 같이 해야 해요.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가 서로가 공통 부모가 있고 그 다음에 아버지 마음이 무엇인지 어머니 마음이 무엇인지 진짜 아버지가 뭘 원하는지 어머니가 뭘 원하는지 자식이 뭘 좋아하는지 딸이 뭘 좋아하는지 이걸 공유할 줄 알아요. 그럴 때에 딱 하나, 아버지는 자식들에게 정체성을 심어주는 이것을 우리가 꼭 가져야 됩니다. 유태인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 가족이 아무리 바빠도 금요일 날 저녁에는 식사를 같이 해요. 그리고는 이 사춘기 되기 전까지는 어머니 영향이 큽니다. 어느 집이든지 어머니 하면 아들이든 딸이든 이렇게 마음에 어머니 하면 그냥 애잔한 게 있어요. 왜냐하면 본래 하나님이 어머니에게는 아버지에게 없는 뭐예요? 본성을 주신 거예요. 모성애. 그렇기 때문에 이건 아무도 모방할 수도 없어요. 아버지는 아무리 하라기도 못해요. 그런데 군에 가 있는 그 건장한 아들들이 어머니 그 유격 훈련 받을 때 그 어머니 이제 부르면 전부 다 울어요. 목을 놓아 막 울어요. 어머니 목이 콱콱 메인다 이 말이에요. 왜냐하면 어머니에 대해서는 다 똑같다 이 말이죠. 그런데 그게 공감대가 없으면 안 돼요. 부모와 자녀의 가장 중요한 것은 같이 공감대를 형성하는데 부모가 자녀들에게 심어줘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정체성이에요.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너는 하나님의 딸이다. 이걸 꼭 심어줘야 되는 겁니다. 유태인들의 교육에 있어 사춘기 되기 전까지는 어머니가 이렇게 잘합니다. 근데 신기해요. 유태인들뿐만이 아니라 세계 어느 나라, 우리나라도 그렇죠.
어머니가 혼내면 자식들은 어머니가 혼내는 건 별로 그렇게 무섭지를 않아요. 별로. 이양랑 집사님 맞죠? 네, 아들 크니까 그냥 어렵죠? 네, 어려워요. 그래요. 다 그런다 이 말이죠. 그런데 놀라지 마세요. 아버지들은 딸 크면 어려워. 딸하고 얘기하려면 겁나요. 겁나. 이건 뭔 말을 해야 되는가 <laughs> 이게 참 힘들어요. 왜냐하면 남자들은 여자를 잘 보러, 내가 키운 딸이지만 이게 힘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방송 나가면 안 돼. 저는 딸 집 안 가요. 아예. 한 번 가서 한 번. 우리 집 아파도 저기 쳐다보면 보이는데 안 가. 무서워 죽겠어. 갈 생각이 없어요. 그럼 아들 집은 한 번도 안 갔지. <laughs> 왜 그래요? 그게 부모라는 게 그게 쉽지 않아요. 그런데 자식을 정체성을 심어주는 거예요. 근데 유태인 아버지들이 어떻게 하냐면 사춘기 딱 넘어가면 그때부터 아버지가 역할을 해요. 그래서 저녁을 먹고 그 다음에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딸을 놓고는 이렇게, 너는 어떻게 이렇게 이쁘냐? 너는 이렇게 이쁘냐? 아버지가 볼 때 넌 진짜 아름다운 여인 같다. 사춘기를 이렇게 넘어가서 여성이 이렇게 될 때에 아버지가 그 딸을 놓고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해줘요. 일주일에 한 번씩 그렇게 기도할 때에 이 딸에게 뭐가 들어오냐? 나는 진짜 아름다운 여인이구나. 그 마음을 가지고 다 정체성. 유태인들은요, 트랜스젠더가 없어요. 왜 그래? 여자로 태어난 걸 자랑스럽게 여기는 거예요. 그리고 아들을 위해서 너는 이렇게 잘생겼냐? 진짜 남자다. 그리고는 진짜 이 아들을 위해서 축복기도를 해주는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씩 식사하면서 그리고 대화를 나누는데 하나님 말씀으로 랍비가 되는 거예요. 선생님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무리할 때는 축복 기도를 해줄 때에는 그렇게 아버지가 자식들을 위해서 기도. 사춘기가 넘어서부터 누가 필요해요? 아버지가 필요해요. 여러분, 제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 아침에 아이들 학교 가려면 일어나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전쟁에 전부 다 전쟁이요. 그럴 때 일어나라, 또 일어나라, 너 그렇게 해서 또 지각하겠다, 그래갖고 공부를 하겠냐, 그리고 또 안 일어나면 저놈의 하고 이제 막 얘기한다 이 말이죠. 그럴 필요가 없어요. 학교 늦으면 지가 손해보고, 그리고 늦으면 지가 걱정되고, 공부 못 오면 지가 걱정해요. 그러니까 그런 걸 아예 건들지 말고 이렇게 하세요. 아침에 가서 손을 얹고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그러면 제 경험에 의하면 손을 얹고 딱 기도하면 쳐다 이렇게 눈 놀래갖고 눈 떴다가 기도를 하면 딱 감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기도를 한 길게 하면 안 돼요. 한 10분, 20분 하면 큰일 납니다. 1분만 해요. 1분만 하면은 얘가 눈을 이렇게 뜰까 말까 뜰까 말까 하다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면 아멘하고 눈을 떠요. 그리고는 일어나라 말아 해도 일어나요. 그리고 은혜롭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 이건 진짜 집안이 벌써 다르는 거예요. 누가 그렇게 하라고? 아버지가. 아버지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디모데전서 2장 8절을 잘 보시면 남자들이 손을 들어서 기도하라 그렇게 말하는데, 우리 자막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막을 보고 디모데전서 2장 8절입니다. 같이 읽죠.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아버지가 기도할 때에 자식들이 깜짝 놀라는 거죠. 아버지 그냥 힘만 세고 막 그런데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걸 보면서 놀라는 거예요. 어머니가 주로 기도하지 어머니 모습을 보는데 아버지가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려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남자인 저도 놀라는 거예요. 깜짝깜짝 놀라는 거예요. 경험을 해서 아는 거예요. 저희 아버지가 기도할 때 저도 푹 나오고, 아버지 기도할 때 맨날 울거든. 뭐라고 하면서 우냐면, 하나님 아버지, 이 무지몽매한 죄인이, 그리고는 그 뒤부터 <laughs> 울어요. 그러면 꼬맹인 제가 하따네 하따란 말은 전라도 사람들이 하는 거요. 남자가 돼가지고 아버지가 우네. 이게 지금도 그게 뇌리에 선해요. 아, 우리 아버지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저렇게 어린애기 같구나. 눈물로 기도하는구나. 여러분, 공감대가 형성, 공감대. 부모와 자녀가 공감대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누구 앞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공감대가 형성이 되면 이 아이들은 저처럼 이렇게 나이가 많이 먹었어도 생각하면 뭐가 생각나냐면 그 아버지 목수 이럴 때 이렇게 잡아준 거. 그리고 그 추운 날 공장이 그 목공소 가서 일할 때 힘들거든요. 목장갑 옛날에는, 지금이야 흔합했죠. 옛날에는 목장갑 하나가 얼마나 구하기가 어려워요. 다 가난한 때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쩌다 보면 상처도 나고, 그런데 그걸 이렇게 같이 옆에서 일해줬던 이것들이 기억이 나는 거예요. 공감대, 함께 하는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정체성을 심어주면서 또 하나가 있어요. 아주 중요한 거예요. 이 시대의 정신에 물들지 않도록 아이들을 가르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는 진짜 위험한 시대예요. 말세가 될수록 거칠고 자꾸 이 세상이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그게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부모를 거역하는 거라 이 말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5절에 보면 이 부분을 말해주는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그 다음 뭐예요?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여기 보면 무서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부모를 거역하는 거예요. 부모를 거역해요. 이게 말세의 특징이에요. 각자 놀아요. 전부 다 각자가 논다 이 말이죠. 이것이 말세의 특징인데 예수 믿는 사람은 그렇지 않아요. 부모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늘 생각이 부모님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연세가 드신 부모님 얼마나 힘들까, 얼마나 아플까. 그런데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참, 야, 이런 글이 있네 혹은 깜짝 놀라서 제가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뭐냐면 소설가 김종훈 씨가 쓴 최고의 책이라는 그런 책 내용 중에 일부분인데 이 부분을 읽으면서 아, 공감대, 부모와 자식이 공감대, 하나가 되고 자식이 부모를 이렇게 알고 그 다음에 이 하나가 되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데 같이 하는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야, 대단하다. 깜짝 놀랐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어떻게 해야 최고의 책을 쓸 수 있을까 고민하고 있던 작가가 누구냐면 김종원 씨예요. 온통 흥겨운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쌓여있는 겨울 밤거리를 걷고 있었습니다. 배가 출출했던 작가는 군고구마를 파는 노점상을 발견하고 그리로 천천히 다가갑니다. 손수레 하단에 군고구마 4개 2,000원 삐뚤 빼뚤 쓰여있는 광고지가 붙어있는데 군고구마 장수는 주문하기가 미안할 만큼 거동이 불편해요. 이게 몸이 별로 안 좋아요. 그때 마침 중학생 정도 보이는 그의 아들이 다가오더니 아버지, 몸도 안 좋으신데 그만 들어가세요. 제가 마무리하고 갈게요. 라고 말하며 주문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효심이 깊은 아들이라고 생각한 이 작가는 아이에게 좋은 책을 선물하고 싶었습니다. 학교에서 공부하느라 많이 피곤할 텐데 밤에도 아버지로 도와드리면 더욱 힘들지 않겠니? 그러자 아이는 어떤 망설임도 없이 대답합니다. 괜찮습니다. 저는 힘들지 않아요. 그때에 이 작가가 참 순하네, 착하네, 참 착한 아이네, 그런 생각이 들어서 혹시 학교에서 필요한 책이 없니? 내가 너무 착해서 책을 한 권 선물하고 싶어서 그래. 그랬더니 아이가 짤막하게 확고하게 대답합니다. 필요한 책이 없는데요. 그러니까 작가가 모르는 사람이 책을 준다니까 동정받기 싫어서 거절하는가 보다 생각이 들어서 내가 책을 주는 게 싫니? 물어보니까 아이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저는 매일 이 세상에서 가장 감명 깊은 책을 읽고 있는 거리요. 작가는 가난한 살림이지만 군 고구마를 팔고 있는 아버지가 매일 좋은 책을 사준 덕분에 아들이 저렇게 올바른 정신을 가진 아이로 자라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호기심에 이 작가가 다시 물어봐요. 그렇구나. 그렇다면 내가 읽은 책 중에 가장 감동을 주는 책이 뭐였니? 그때 이 아이가 전혀 예상 밖의 대답을 합니다. 저는 그 어떤 책보다 몸이 불편하신 아버지가 그 떨리는 손으로 삐뚤빼뚤 써놓으신 군고구마 4개 2,000원이라는 문구에서 가장 깊은 감동을 느꼈어요. 이 아이는 매일같이 군고구마 4개 2,000원 삐뚤빼뚤 쓴 이 아버지가 쓴 이 글이 최고의 책인 거예요. 거의 아버지의 정을 느끼고 아버지의 사랑을 느끼고 아버지와 함께 공감하는 이 아들이 그걸 보면서 어떤 책보다도 위대한 책, 가장 감동받은 책. 여러분, 부모와 자녀는 공감대가 같이 있어요. 같이 있어요. 아버지가 돌아왔을 때 아버지 오셨어요? 그러고 들어가고 자기 문 딱딱딱 잠그고 들어가면 이건 안 돼요. 그리고 아버지도 돌아와서 오늘 너무 힘들었다, 피곤하다, 다들 들어가! 그거 안 돼요. 오히려 서로 이렇게 앉아서 대화를 나누고, 오늘 또 내가 살았는데 하나님 은혜로 참 힘들게 오늘 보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렇게 인도를 해주셨는지 집에 돌아와서 가만히 보니까 너희들이 있어서 너무 좋다. 이런 대화. 내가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큐티를 하고 그 다음에 기도를 하는데 성경을 읽다가 이 부분이 너무 감동받았다. 이런 대화. 여러분, 이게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저는 2023년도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부탁을 할 게 있어요. 우리 교회가 원래 밤 예배에 아이들을 데리고 함께 예배를 드리는 게 최고인 교회가 우리 교회에 있어요.
그런데 오늘 자녀들을 데리고 젊은 엄마 아빠들이 없어요. 몇 가정밖에 안 돼요. 아니요, 전주새중앙교회는 모든 부모가 자녀들을 다 데리고 밤예배까지 잘 나온 교회가 우리 교회였어요. 그런데 여기 와서 20년 됐어요. 지금 만 20년. 너무 많이 바뀌는 거예요. 너무 많이 바뀌는 거예요. 영원히 남는 것은 하나님 앞에 결산하는 것, 이게 영원히 남습니다. 제가 사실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줄 것이 몇 가지가 있는데 시간이 자꾸 가요. 가서 다 못 오고 한 사람만 더 소개를 해볼까 해요. 카스트 김인강 교수, 혹시 이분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나요? 이분은 충청도에서 태어난 2살 때에 소아마비가 돼서 안진뱅이로 자랍니다. 너무 가난해서 빨리 이 병원에 가서 치료를 했으면 나았는데 그 기간을 넘겨가지고 평생이 불구로 자라게 되는 겁니다. 아버지는 자기 아들을 부끄러워서 술만 마시면 저놈 갖다 내버리라고, 쓸모없는 놈 제발 갖다 내버리라고, 그리고 때리고 폭력을 휘두르고 어머니는 눈물로 치는. 이 아들은 일어설 수 없으니까 포대기 있잖아요. 이렇게 마대 포대 하나 들고 끌고 그 다음 이렇게 오고, 그래서 겨우 움직이면서 이렇게 자라게 됩니다. 어머니 등에 업혀서 집에서 1시간 떨어진 초등학교 입학하자 갔는데 학교에서 장애인이기 때문에 못 받아요. 그런데 이 아들을 등에 업고 오는 길에 슬픈 마음으로 어머니가 이렇게 업었어요. 근데 이제 그 3월달만 해도 춥잖아요. 꽃샘추 있고 그러니까 가난하니까 이 아들 발을 만져보니까 너무 차, 꽁꽁 얼었어. 그러니까 그 한마디, 아가야 춥지? 이게 말이요, 일생에 일어서는 용기 있는 말이 된 거예요. 아가야 춥지? 이 사람이 그때부터 어머니의 이 한마디, 아가야 춥지? 따뜻한 말, 늘 저놈 죽어야 해, 갖다 버려, 그런 말만 들었는 이 인강이가, 김인강 이 교수가 어머니로부터 아가야 춥지? 이렇게 발을 만지면서 그 한마디가 일생에 용기를 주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은 모두가 죄인이기 때문에 아픔을 주고 상처를 줄 수 있지만 주님의 그 사랑은 우리를 새롭게 변화시켜 줍니다.
세 살 버릇 여든 간다는 말을 여러분 아실 것입니다. 부모는 자녀들에게 성경을 가르쳐야 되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인 것을 가르쳐 줘야 됩니다. 신명기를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땅에 들어가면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다. 그것은 자녀들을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말해줍니다. 얼만큼 부지런히 가르치냐면 앉아있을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길을 걸어가든지 어디에든지 가르치라고 말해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문설주와 그리고 바깥문에 기록할 정도로 그렇게 부지런히 가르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이게 신명기 6장 7절에서 10절에 나오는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누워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쉬지 말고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또 하나가 있어요. 부모님께 공경하고 순종해야 할 것이 자녀의 도리고 마땅히 해야 할 일인데 부모는 자녀를 노엽게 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노엽게 한다는 말은 화내게 해서는 안 돼요. 화. 막 화를 내고 막 속에서부터 막 이게 막 울분이 터지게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아이들로 하여금 행복한 인생이 되게 만들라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자녀를 소중하게 여겨야 되는데 어떻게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을 가지게 되냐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선물이라는 것을 깨달을 때 소중하게 여깁니다. 따라해주죠. 자녀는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선물이다. 이걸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녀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너무 소중한 선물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인생을 살듯이 내 자녀들도 하나님 앞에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 거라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들로 하여금 분노를 가지게 만들어서는 안 돼요. 오히려 정말 이 세상에 인생으로 태어난 게 너무 좋고, 아들로 태어난 게 너무 좋고, 딸로 태어난 게 너무 좋고, 그리고 아버지 어머니의 자녀로 태어난 게 너무 좋은 그런 자녀로 키워야 되는 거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너는 하나님이 주신 너무 소중한 선물이야. 이걸 다른 말로 바꾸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다른 얘기하지 말고 이 한마디만 평생 하십시오. 따라서 너는 나보다 낫다. 그 말만 하세요. 딸을 보고 어이 너는 나보다 낫네. 아들 보고 너는 나보다 낫네. 이 말만 하세요. 왜 이렇게 공부를 안 하냐? 그래갖고 인생을 살겠냐 이놈 새끼야. 그래갖고 그 뒤부터 그냥 스스로가 흥분해가지고 막 하는데 이거 다 바보짓이라 이 말이죠. 그렇게 하지 마세요. 따라서 너는 나보다 낫다. 그 말을 해주세요. 그 말만 하면 돼요. 왜 그렇게 잘하는 줄 알아요? 제가 그랬거든, 제가. 그래서 바꿨어요. 중학생 때부터 바꿔가지고 너는 나보다 낫다. 딸 보고 너는 나보다 낫다. 머릿속에 딱 그게 박힌 거죠, 저도. 그래서 아, 내가 이걸 바꿔야겠구나. 그리고는 바꾼 거죠. 여러분, 자녀들을 그렇게 키우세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선물, 아, 내가 하나님의 선물이구나. 이걸 알 수 있도록 그렇게 키우시기를 바랍니다. 아셨죠? 꼭 기억하세요. 정체성을 심어줘야 됩니다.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너는 하나님의 딸이다. 그 다음에 이 시대에 물들지 않게 하여. 이 시대가 너무 악해요. 그래서 정체성이 없어요. 남자가 여자가 되고 싶고 여자가 남자가, 이런 바보가 어디 있어요? 여러분, 남자가 얼마나 멋있어요. 여자가 얼마나 아름다워요. 바꾸면 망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녀들을 키울 때 정체성, 그 다음에 이 시대에 물들지 않도록, 이 시대의 사조에 물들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그걸 잘 심어서 키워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셨죠? 노엽게 하지 마세요. 오히려 아이들로 하여금 선물, 아, 나는 자랑스러운 선물이구나. 누가 주신 선물이? 하나님이. 이걸 심어줘야 해요. 그걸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선물도 누가 주냐에 따라서 다르잖아요. 대통령이 준 선물은 최고잖아요. 근데 대통령도 5년 지나면 또 바뀌잖아. 하나님은 영원한 하나님이잖아요. 가장 위대한 분이잖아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잖아요. 그분이 우리 아버지 어머니를 통해서 이런 멋있는 선물을 주셨구나. 내가 이런 선물이구나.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자랑스럽게 아이들한테 심어주시길 바랍니다. 2023년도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이 부분을 꼭 기억하셔서 온 가족이 부모와 자녀가 정말 행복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